네. 자, 그럼 웹사이트 일단 먼저 가주세요. 그거 다 안 하셔, 그거 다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일단 아까 그 페이지로 한번 가보세요. 그 내 웹사이트.
그 페이지로요.
예.
저기
거기 말고 내 웹사이트.
위,
네, 거기 그 전인 것 같은데. 강의 전에서는 뭐 다른 거 사용했었었는데 이제는 거의 Site Kit으로 사용을 합니다. 나중에 Search Console도 붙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Analytics도 자동으로 설치해주고 구글에서 해주는 거거든요. 그리고 나중에 돈 벌 때 AdSense로 하면 되니까. 자, 여기서 제가 뭘 하려고 했었냐면은 일단 plugin을 까신 거잖아요.
예,
Google Site Kit을요.
예, 예.
그러면은 여기서 plugin으로 먼저 가보세요. 전에
플러그인.
전에 만약에 사용을 했었던 이런 밑으로 내려가 보세요. Bluehost 저는 그런 거 안 쓰고요. Deactivate Bluehost 예, 그거 내리시고 또 내려가 보세요.
이거 deactivate 할까요?
저는 뭐 Constant Contact 이것도 안 하긴 하는데 내려가 보세요. 또 내려가 보세요. Analytics에 충돌이 일어날 수 있는 뭐가 있는지를 보려는데 없네. 오케이. 그럼 일단 Site Kit by Google 요거 넣어놓고 그거 그냥 지우세요.
전에 이제
아예.
어떤 거요?
예, 그거 밑에 그 Analytics 지우세요.
아, 이거요?
예, 그 지우시고요. 지우든 안 지우든 상관없는데 충돌을 날 수 있으니까. 자, 그럼 다시 위에 Site Kit을 한번 가보세요. 위에, 예, 가보세요. 누르시고요. 제일 먼저 뭐부터 setup을 하냐면은 자, 여기 가서 보면 checking compatibility sign in 눌러보세요. 그거 누르지 마시고 뭐 안 눌러도 상관없어요. 예, 눌러보세요. 누르시고 그다음에 sign in with Google. 아, 잠깐만요.
예.
뭘 안 했냐면요.
문제,
잠깐만요. 이거 가기 전에 구글 그냥 누르세요. Sign in 눌러보세요. 그다음에 내가 요거 등록하기로 한 거, 그다음에 이거 뭐 이메일 하나 눌러보시고요. 네. 그다음에 continue. 그다음에 proceed 위에 거. 예. 기다려보세요. 잠깐만. 그리고 요거 기다리고 있으면은 자, 이제 그다음에 allow 눌러보세요.
어? 예.
요걸 누르면 이제 뭐가 막히나요? 그다음에 add site.
아까 막혔었는데 안 막히네요, 지금.
Plugin이 Analytics 관련된 게 뭐 다른 게 깔려 있어서 뭐 그렇게 go to my dashboard 한번 눌러보세요.
아, 그래서 그런가?
그러니까 이게 Analytics 관련된 tool이 뭐 다른 게 깔려 있으면 그럴 거예요. 그래서 요거가 됐으면요. 이제 그 다음에 뭘 하시냐면요.
아,
Analytics 세 번째 거 있죠. 위에서 세 번째 거. 아니 아니요. 오른 가운데 화면 쪽. 가운데 화면 쪽.
아, 여기에서 세 번째, 예.
예, 그걸 눌러보세요.
Connect,
누르세요, 그거. 그러니까 Search Console에서는요, 이제 구글에 있는 뭐 이런 뭐 인덱스라든지 요거 관련된 것들이 나오고요. 그다음에 이것도 누르세요. 그 도메인 누르세요. 뭐 그다음에 내려가셔서 continue 누르시고요. 그러니까 어렵진 않은데 제가 이거 영상으로 그 혹시 뭐 모르시는 분들도 있어서 지금 촬영을 하니까 그냥 어렵진 않습니다, 진짜로. 구글에 이게 돼 있으면은 클릭 클릭 클릭하면 넘어가거든요.
아,
그래서 Google Analytics에 가면요, 이게 자동으로 깔려요. 그리고 여기서 보면요, blog NZ 뭐 이거를 인지는 모르겠는데 요거 아니죠?
예, 맞아요. 예, 맞아요.
이거 맞아요?
예.
이거 이게 만약에 아니고 새로 까는 거잖아요. 그러면요, account 눌러보세요. 밑에 account blog NZ 있는데 눌러보세요. 위에 위에, 아니, 그 위에, 그 위에, 더 위에, 밑에. 예, 그 blog NZ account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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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쯤.
Account요?
아니요, no no no, 밑에 바로 account 바로 밑에 blog NZ 하나 조금 더 밑에 눌러요.
Blog NG? 아, 이거를 누른다고요?
그리고 set up new account를 하면 새로운 걸 만들어줘요. 그런데 나 같으면은 새로운 걸 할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새로운 걸 하고 그다음에 create account 눌러보세요.
예. Create.
그러면 끝나요. 그러면은 Google Analytics 이거 누르세요.
아,
그 도메인 누르시고 그다음에 뭐 allow 뭐 누르시면은요. 알아서 다 선택 뭐 하세요 이거는.
이게 체크하시고 하고,
네. 네, 다 체크하시고요. continue 하시고요. 그리고 나면 깔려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하나만 더 클릭하고요. 안에서 보는 것까지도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밑에 가서 보면요. 저 밑에 GDPR 요구사항 다 클릭 체크하세요. 뭐, 예, 그것도 체크하고 밑에도 체크하고 또 내려가서 다 더 내려가세요. 예, 더 저 위에 구글과 공유, 예, 이거 하고 밑에 동의함 하면은 그 다음에 go to my dashboard 하면은 끝난 거예요. 안 어렵죠.
아, 예.
그러니까 예전에 하던 거는 이제 구글에서 나온 게 아니라 이제 third party에서 하는 거였었는데 지금 구글에서 하는 거고 하나 더 클릭하셔야 될 게 Page Speed Insight라고 돼 있죠. 맨 오른쪽에.
네, 예.
네, 그거 누르시면요. 알아서 설정이 되고요. AdSense는 아직 사람들이 안 보고 있으니까 뭐 별 되지가 않을 거예요. 그리고 밑에 OK got it 누르시면은 위에 위에 OK got it 위에 이제 그냥 주시면 돼요.
네.
OK got it.
오케이, got it. 이걸 누르면 돼요.
예, 아 그냥 안 눌러도 상관없는데 그냥 누르시면 되고요. 자, 이제 사이트는 setup이 다 된 거예요. 그럼 보는 방법이 지금은 데이터가 없으니까 이렇게 파랗게 나오는데 여기 파란 박스 있는 데다가 나중에 이게 나와요. 요거는 여기서 나중에 보시면 되는 거고 자, 이제 어떻게 가시면 되냐면 저 위에 보면은 latest 28 days라고 나와 있잖아요.
아, 네네.
이름 있는데 오른쪽 상단, 오른쪽 상단.
오른쪽 상단이요?
네.
여기 지금, 아, 예, 예.
그거 눌러보세요. 그러면은 요거를 7일, 여기선 여기까지밖에 안 되잖아요. 7일 전까지만, 뭐 지금 깐 거니까 없을 거예요. 근데 설명을 드리면 구글 Search Console에서는 이제 구글의 순위가 뭐가 잡혔는지 뭐 인덱스가 되었는지 이런 게 나오고요.
예.
Analytics에서는 실제 사람들이 뭐가 왔는지가 나와요. 자, 근데 이제는 탭을 하나를 열어볼게요. 자, 구글에서요.
네.
Google Search Console이라고 한번 쳐보세요.
구글에 들어가서요.
네, Google Search Console이라고 쳐주세요. 아까 그 이메일로 들어가야 돼요. 구글 띄고 Search 구글 G O O D G O O G G L E Search S E A R 여기 있다. Search Console.
예.
네, 누르세요. 그 다음에 밑에 가서 보면요. 그거 네, 그 위에 그거 누르세요. Search Google Search Console 누르세요. 시작하기. 자, 이제 시작 누르면 확인. 뭐 다 없애세요. 팝업 같은 거는. 네, 그거 다 누르세요. 그리고 밑에 가서 보시면요. 위에 이제 나오잖아요. 그 위에 그 Search Console 로고 있죠, 위에. 그 바로 밑에 보면 예, 그거 누르세요. 그 밑에 종류들 뭐 몇 개 있는지 눌러보세요. 그거 말고 그 밑에 그 내 도메인, 예. 지금 하나가 돼 있죠? 지금 뭐 이게 돼 있는 거예요. 여기서 뭘 보면 되냐면 지금 아무것도 없는데 개요 밑에 실적, 영어로 퍼포먼스라고 돼 있는데 실적을 누르시면요.
예, 예.
만약에 구글에서 순위가 잡힌 게 있으면 여기 이게 잡혀요.
아, 이 실적이에요? 예.
네, 실적이 잡히고요. 뭐 나중에 갔는데 뭐 sitemap 같은 거 뭐 제대로 열렸나, 뭐 고장 난 건 없나 볼 때 밑에 보면 보안, 직접 조치 뭐 돼 있죠.
음. 네.
예, 보안 문제 뭐 이런 거 눌러보면은 뭐 이게 문제가 나오는데 이것 때문에 보통 보진 않고 구글에 순위 잡힌 거 뭐 있나 요거 때문에 보니까 요건 이렇게 설치하시면 되고요.
음,
자, 요거는 웹사이트 내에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Google Analytics 한번 열어보세요.
예, 예.
아까 페이지 열어놓을 거 이거 오른쪽에 있네요. 예. 요걸 누르는데 Analytics 왼쪽 걸 눌러보세요.
왼쪽 거, 이거요?
네, 그냥 로고 눌러보세요.
보고서요?
모든 계정 있네요.
로고요?
모든 계정 한번 눌러보세요. 모든 계정. 예. 누르시면요. 자, 새로 고침해 보세요.
새로 고치면 어디서 하는 거죠?
여기 위에 브라우저에서 브라우저 위에 네, 네, 그거 누르셔도 되고 컨트롤 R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아, 브라우저 위에서.
자, 이제 가서 보시면요. 자, 다시 모든 계정 눌러보세요. 오른쪽 옆에. 예. 그러면 이제 키위 이거 있죠. 그리고 속성이 두 개가 있어요. 잘 보시면요.
예.
오른쪽에 보면 속성 및 가운데 쪽에 보면 두 개가 있잖아요. 원래 밑에 UA 어쩌고저쩌고 이게 옛날 거예요.
예.
그리고 위에 가서 보면은 숫자가 나오는 게 이게 최신에 나온 건데 저는 보통 그냥 옛날 거 써요.
아,
밑에 UA 그리고 하나 클릭하세요.
아, 이거요?
그럼 오른쪽에 나오죠. 그래서 속성 보기에서 저는 별을 눌러놔요.
예.
자주 보기.
이걸요?
네, 자주 보기. 그래서 눌러보세요.
어,
속성 눌러보세요. 예, 속성 누르세요 그냥. 예. 누르면은 이게 이제 지금 나온 페이지거든요.
그러면은 제가 이거 되는지 안 되는지 보여주기 위해서 여기 실시간 있죠? 실시간.
실시간, 예.
네, 실시간 눌러주세요. 이 도메인 주소가 어떻게 되죠? 이게
blognewzealand.com이요.
블로그 뉴질랜드.
뉴질랜드. NEW ZEL ZEALAND.
이름은 잘하셨네. 근데 사이트 자체가 뭐 이게 지금 깔아놨는데 아직 coming soon이네요. 근데 제가 지금 들어가 있거든요.
아, coming soon이에요. 아, 하나 넣긴 했는데.
네, 지금 coming soon인데 뭐 아무튼 예, 뭐 들어갔는데 뭐 개요 잠깐 눌러보세요. 이게 뭐 다시 새로 고침 한번 해보세요. 예. 실시간. 내가 보니까 요거 아무것도 설치를 안 해놔서 그런데 요거 만약에 아까 그 지금 앞에가 지금 그걸로 돼 있거든요. 아, 요거 그냥 그대로 두시고요. 아까 내 웹사이트 가보세요. 내 웹사이트 아까 여러 간 거 봐보세요. 그리고 그 뭐라고 하지? 플러그인 가서
플러그인 가서
네, 지금 뭐 그 페이지로 돼 있어요. 지금. 아, 뭐라고 하지? 내려가 보세요. 내려가 보세요. 스크롤 다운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아, Bluehost에서 요거를 안 하셨나 보네. Bluehost로 가보세요.
Bluehost.
여기 말고 bluehost.com.
아, bluehost.com이요?
네, bluehost.com으로 가보세요. 두 가지를 체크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지금 웹사이트를 열면요. 그게 나와요. 그 coming soon 페이지가요.
네.
Coming soon 페이지에 있는 거를 좀 없애주고 어차피 몰라요. 이 사이트 뭐 열어놓고 뭐 완성된다면 해야 된다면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뭐 아무도 모르잖아. My site. 그 다음에 manage site. 그 다음에 끝에 가서 세팅. 오른쪽 끝에 세팅 누르시고 내려보세요. 여기서 보면 coming soon page on off로 만드시고요.
아, 예.
밑에 가서 save, save가 있었나 이게? Save가 없었나? 네. 그러면은 이제 이 페이지 그냥 열어두시고요. 내 웹사이트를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서 열리나?
네.
새로 고침 할게요.
네.
네, 오케이. 됐어요. 열렸어요. 이제 다시 한번 그 Analytics 가보세요. 왼쪽에 있네. 위에서 두 번째 밑 탭, 탭. 네.
아, 예.
나오죠? 밑에 가서 보시면 지금 대구에서 밑에 내려보세요.
저 여기 있죠?
아, 대구.
저예요, 이거. 예, 예.
아, 이제 알겠습니다.
대구에 <laughs> 안 어렵죠?
아, 예, 예. 아, 처음에 이게 저기 그 형제님 거, 성훈 형제님 거 계속 따라하는데 왜 나는 안 되지?
예.
<laughs> 그래서
아, 성은 형제랑 했던 거는 옛날 거고, 아, 오히려 지금 이거 원래 하고 있었는데 뭐 저랑 개인으로 만나거나 아니면은 프로젝트 다른 프로젝트 뭐지 어깨 넘어서 하는 것은 요것을 제가 설명해 놨는데 그 지금 어떤 거 들으시다가 거기로 한 거죠?
예, 예.
이게?
아, 그 아마존 Associate 그거 강의를 듣다가 예, 저도 이거를
음, 제가 그러면은 Site Kit 까는 방법이라고 해가지고 그 영상 밑에다가 요거 오늘 녹화한 거 깔아놓을게요. 안 어렵죠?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또 해보시고 모르는 거 있으면 알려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네, 수고하세요.